몸은 힘들겠지만 많은 볼거리와 먹거리로 인해서 힐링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 쉬는 것에 목적을 둔다면 호캉스를 계획해서 호텔 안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이렇듯 여행은, 여행은 목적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 바울의 여행도 전도라는 목적을 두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에 따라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초대교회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북쪽 지역인 안디옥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쉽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 멈춰선 상태로 복음을 전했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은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다양한 모습으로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바울이라는 사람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다짐한 사도였습니다. 바울 본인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사도라는 것은 특별한 위임을 받고 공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 가운데서 사도 열두 명을 선택하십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입니다. 이 당시에는 사도라는 직책은 예수님께서 직접 선택하셨고 직접 가르침을 행하셨던 인물들을 가리켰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경우는 매우 특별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사역에 직접적으로 동참하지는 않았지만 교회들로부터 사도직의 권위를 인정받습니다. 또한 바울 자신은 다메섹 도상에서의 환상과 계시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 직접 사도직을 위임받았다고 주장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사역하였고 그의 사역 역시 열두 명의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자비로운 인도와 보호 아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바울은 험한 땅과 흔들리는 바다를 건너서 낯선 동네를 찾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유대인을 향해서 나아갔고 나중에는 이방인을 위해서 낯선 도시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발을 디딜 수만 있다면 어떤 곳이든지 짧게는 며칠 동안, 길게는 몇 년 동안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나중에는 사람들은 바울이 했던 이러한 일들을 가리켜서 바울의 전도 여행이라고 불렀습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한 도시에 들어가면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렸습니다. 이것은 이미 성경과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으니 예수님을 믿으세요라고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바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동시에 바울의 이야기를 부정하고 예수님을 부정하면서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옮겨다니는 도시를 쫓아다니면서 바울을 괴롭히기까지 하였습니다. 심지어는 바울이 죽을 정도로 돌을 던지기까지 하였습니다. 결국 이러한 과정을 거친 바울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몇 년간 함께했던 에베소의 장로님들을 불러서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자신은 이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겠고 이방으로 가기 전에 먼저 예루살렘에 들리겠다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말에 걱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바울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을 걱정해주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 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실 때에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란다고 기도하셨습니다. 바울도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향해 떠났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따라서 목표로 스페인으로 정합니다. 그런데 스페인으로 곧장 가지 않고 예루살렘을 먼저 들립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바울의 모든 전도 여행의 시작과 끝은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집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자신의 전도 여행을 나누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울의 성격이 강하고 제멋대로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바울은 말씀을 아주 잘 듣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말씀까지도 순종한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다짐 덕분에 땅끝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박해받는 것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또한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이 모든 두려움과 고통을 견뎌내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우리에게도 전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생각하면서 용기 있는 바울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는 사랑이 무엇인지 마음 깊이 느끼게 하시고 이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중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봉헌 드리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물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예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성경을 통독할 본문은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틀어주세요.
마태복음 제일 장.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빠도 그런데 엄마까지 그런 판정을 받으니까.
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저는 이천이십이 년 중등부 부장으로 섬기게 된 허종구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특히 저 일 학년 친구들 새로 와서 좀 낯설 텐데요. 서로 얼굴 잘 보고 서로 인사하면서, 어, 우리 이천이십이 년 중등부에서 주님 안에서 여러분이 성장하고 또 저희들이 선생님들이 또 여러분을 통해서 또 기쁨을 또 하나님이 특히 예수님이 특히 기뻐하는 중요한 섬김이 될 수 있도록 한 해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광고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예배는 지금 현재 저희, 어, 정부의 방역 어, 규칙에 의해서 주일 예배는 줌과 현장 예배를 지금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오시면 아다시피 들어올 때 방역에 대해서 잘 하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대표기도는 주미숙 부관 선생님이 대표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특히, 어, 여기 현, 대면 예배에 오신 분들은 우측을 보시면 뭐라고 써 있죠? 우리 깐부잖아. 어, 네, 맞습니다. 저희 중등부가 매년, 어, 일월 초에 겨울 수양회를 진행을 합니다. 다만 너무 안타깝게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외부에서 이박 삼일의 일정으로 수양회를 진행하지는 못하지만 저희는 또, 어, 내부에서 중등부실에서 이 주간에 걸쳐서 주일에 수양, 겨울 수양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특히 저희 전도사님하고 선생님들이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친구들 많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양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주님과 친밀감을 더 도모했으면 좋겠고, 또한 서로 친구들끼리 더 많이 소통하고 교제하는 귀중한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현장과, 어, 줌으로 통해서 이 수양회를 진행한다는 걸 인지하시고, 그 일정에 대해서는 반 선생님 통해서 아니면 카톡 공유방을 통해서 열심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겨울 수양회는 일월 구일, 십육일 주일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 올해 수양회의 주제는 예배고 주제 말씀은 하나님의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어, 드리는 사람을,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네, 다음은 교사 모임은 매 주일 삼십 분에 하는데 일월 달은 제가 수양회 준비를 하고 이월 달서부터 교사 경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월달 친구들, 일월달 그 생일을 맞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 구일 김도연, 십칠일 이창경, 십팔일 박소망 선생님, 네, 오은성 학생, 십구일에 김경원, 이십일 박진영 선생님, 삼십일일 김세종 학생. 이 친구들이 꽤 일월달이 많은데요. 우리 이 친구들 기쁘게 찬양해주면서 축복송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선생님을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박소망 선생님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자, 여기 보여있는 광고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러분 어, 일 학년 친구들이나 보면 성경책을 저희가 다 친구들한테 나눠주거나 받았을 거예요. 이 성경책은 주일에 꼭 갖고 있어야 하는, 그리고 평상시에도 갖고 있어야 되는 우리의 보물 같은 성경책이죠. 그래서 이거를 예배 때 꼭 갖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잊어먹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 저 뒤에 잘 보관을 하는 곳에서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 조그만 성경책을 저희가 또 나눠주고서 다시 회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어, 지금 사 대 복음서, 지금 마태복음 일 장 오늘 통독을 했지요. 성경책이 어, 이 성, 지금 현재 통독은 개역, 개역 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성경책으로 저희가 통독을 하는 거 양해해 주시고, 이렇게 지금 병행된다는 거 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편성 좀 잠깐만 올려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반편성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은 여섯 개 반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아, 삼 학년까지죠. 남녀로 해서 여섯 개 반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섯 개 반 진행이 되고요. 반은 중학교 일 학년 여자 마태반 주민숙 부감 선생님께서 담당을 하시고요. 중학교 일 학년 남자 빌립반은 변진호 선생님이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여자 요한반은 명영순 선생님이 진행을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남자 야고보반은 이순영 선생님이 진행을 하고요. 중학교 삼 학년 여자 베드로반은 김소연 선생님, 중학교 삼 학년 남자 안드레반은 박주혜 선생님이 어, 담임 선생님을 맡아서 진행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잘 모르잖아요, 누군지. 그렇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우리 선생님들을 소개하고 친구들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들, 전도사님부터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나오세요. 어차피 얼굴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laughs> 줌으로 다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이쪽으로 오셔서 각자 한 번씩 저 어, 화면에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영상으로 드리는 친구들도 있어서 제가 봐서는 좀, 예, 그러면 일단 저희 전도사님을 저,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오셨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전도사님서부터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이 년에는 여러분들이 중등부에서 잘 놀 수 있도록 한번 <laughs> 열심히 힘써 보겠습니다. 잘 해봅시다.
예. 중학교 일 학년 여자 마태반 주민숙 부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소년부에서 계속 있다가 또 중등부로 올라오니까 우리 친구들이 다 낯이 익어서 어색하지 않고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요.
자, 일 학년 남자 변지엽 선생님은 지금 줌이기 때문에 줌 얼굴 한번 좀 화면으로 좀 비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중학교 이 학년 여자 명현수 선생님 잠시만 나와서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중이 여자반을 맡게 된 명영순 어, 담임입니다. 앞으로 많은 소통, 예, <laughs> 자주자주 어, 소통 잘 되는 그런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기 화면에 보면 저 우측에 변지엽 선생님 영상으로 보이지요? 예, 일 학년 남자는 저 잘생긴 변지엽 선생님이 어, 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저분이 일 학년 남자 선생님, 변지엽 선생님입니다. 자, 이 학년 <laughs> 남자 어, 야고보반 이순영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중학교 이 학년 남자반 맡은 이순영입니다. 얘들아 잘 지내보자. <laughs>
자, 이번에 중학교 삼 학년 여자 베드로반의 김소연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삼 여자반 담임을 맡게 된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중학교 삼 학년 남자 안드레 반의 박주혜 선생님.
안녕하세요, 박주혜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웃지?
네, 선생님도 여기서 같이 이제 인사드리고 좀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청무단, 저 담임 선생님 맡고 있지 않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또 있습니다. 지금 박소망 선생님이 여기 잠깐 나오실 수 있나요? 예. 아름다운 찬양으로 우리 반주로 섬기고 있는.
네, 안녕하세요. 중등부에서 반주 네, 담당하고 있는 박소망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 청년 선생님 두 분 저 찬양 아침에 아까 시작할 때 찬양 인도하셨던 신지성 선생님이 계시고요. 그 피피티 준비하고 계신 우리 박시선 선생님, 우리 많은 선생님이 보이지 않는 데서 지금 예배를 위해서 많이 헌신하고 검-, 어, 섬기고 있다는 거 친구들이 잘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일 학년 친구들 오늘 올로, 어, 예배에 참석한 친구들 잠깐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일 학년 친구들, 일 학년 친구들. 네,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선생님이나 여기 이 학년, 삼 학년 언니, 오빠, 형들이 친구들을 얼굴이랑 다시 한번 매칭하고 또 되게 축하해 주려고 하니까, 자, 뒤돌아서 얼굴 좀, 좀 보여주세요. 자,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예배는 오늘 예배 드린 순서 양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지금 일월 달에는 공공부는 없이 수양회 진행을 하고 또 레크리에이션 그리고 서로 친해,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시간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만 많은, 어, 전달 사항이나 공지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카톡방, 단톡방들 만들었지요. 그 방으로 공유를 할 거고요. 특히 담임 선생님들은 반별로 카톡방을 좀 만드셔서 이제 말씀드리는 걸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너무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 수양회에서 재미나게 신나게 하나님과 뒹굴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